하복의 경우 하복 셔츠를 입은 뒤 넥타이.
감사드리며 교육 내용 잘 숙지하시어 앞으로 홍보대사로서 즐겁게 활동할 이 자리를 함께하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래요. 반갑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좋은 어, 계기가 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라고 인사 말씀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임명장 도시디자인정보공학과 김하은. 위의 사람을 이천이십오 학년도 성결대학교 홍보대사 BLUE-IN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성결대학교 총장 정희섭. 임명장 행정학과 이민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체육교육과 이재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영어영문학과 정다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체육교육과 정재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바이오 화장품공학과 최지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재현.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트. 하나, 둘, 아,
시기 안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LUE-IN은 성결대학교를 뜻하는 색이자.
안녕하세요. BLUE-IN 영상미디어팀 전재우입니다. BLUE-IN 네이버 카페는 시간표, 회의록 업로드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치마는 구겨졌을 시 다려 입으며 살구색 스타킹과 끈 없는 검정 구두를 착용해야 합니다. 정복 착용 시 와이셔츠 위에 자켓을 걸친 뒤 넥타이를 착용해야 하며.
행사 시 허리와 가슴을 펴서 일직선이 되게 하며 표정은 밝고 시선은 상대방의 인중을 봅니다. 첫 번째, 입을 다물고 뺨을 부풀립니다. 세 번째, 입술을 떨면서 공기를 뱉어냅니다. 네 번째, 입꼬리를 당겨.
안녕하세요. 어, 영상 미디어팀 신입 최경윤입니다. 가니까 일단 입학을 했더니 갑자기 코로나가 터지고 네, 학교를 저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이 돼서 이제 제가 BLUE-IN이라는 곳을 알게 되었고 이제 한번 지원을 해봤더니 합격을 시켜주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외홍보팀 임민아라고 합니다. 저는 글로벌 경영 자율전공과였고요. 저저번 주에 경영학과로 신청을 해서 이 학기 때부터는 경영학과로 들어갑니다. 조금 거침없는 성격이라서 이가 나온 것 같고요. 그렇게 내향적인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BLUE-IN 십구 기 영상 미디어팀 이다연입니다. 사실 취미는 이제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 거기 밑에 있는 캔버스는 다 선물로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좋아하는 사람이나 특별한 날에 그림으로 선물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성결대학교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어국문학과 이사학번 에스엔에스 미디어팀 황예원입니다. 저는 지금 학교에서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어서 어, 저기 보시면 공연하는 사진도 있고 학생의 사진도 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뭔가 홍보대사로서 더 진정성 있게 홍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블루인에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같이 잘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스엔에스 미디어팀 십구 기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미래인재융합 자율전공학부 심우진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십 년 인생 업적을 좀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장기자랑 세 번 참가, 심지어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일 등상도 한번 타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치볶음밥 맛있게 만들기, 그 다음에 이제 에버랜드 롤러코스터 티익스프레스 연속 여섯 번 타기 등 아주 강한 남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를 성장의 밑거름으로 삼아 블루인의 일원으로서 나날이 성숙해지고 발전하는 제 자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의 흥미는 사진 찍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상 속 순간들을 사진으로 담아내는 것을 자주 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팀원들과 잘 협력하여 책임감 있게 활동하겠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홍보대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기 BLUE-IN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된 이십오 학번 영어영문학과 신입생 홍서영입니다. 그리고 성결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홍보대사로 나날이 성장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엔에스 미디어팀 십구 기 신입기수 김정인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한테는 노량진역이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제가 사는 곳은 장승배기역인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노량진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요식업 준비를 했어가지고 한식, 일식, 중식 자격증 다 있고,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학교의 매력을 진심으로 전달하는 성결대학교 홍보대사 BLUE-IN 김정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BLUE-IN 대면식 및 인턴대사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교육 내용 잘 숙지하시어 앞으로 홍보대사로서 즐겁게 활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